Wow.
요즘 외국인들이 새롭게 최고의 맛도리 조합을 발견했다며 엄청난 인기를 끄는 음식 조합이라는데
Right, I've got a beautiful roasted sweet potato. I want to try it with kimchi.
여자는 고구마에 김치를 넣는데
A little bit more. Right, let's try this. Wow. That.
다른 외국인들도 이렇게 먹어보는데
We do a bit of kimchi. Looks really weird, but why do I think it's gonna taste so good? Cheers. Mmm.
Cheese and the cold kimchi together is a texture. Oh my god. 7.5 out of 10. It's so good.
하지만 김치 고구마에서 그치지 않고 여기서 1차 업그레이드를 하는 여성도 등장하는데 원래 조합 사이에 마요네즈까지 추가해서 먹어보는데요. 김치가 약간 매워 보이는 외국인들 입맛에도 맞아 보이고
Oh, that's a 10.
심지어 여기서 끝나지 않고 2차 업그레이드를 하는 외국인도 있는데 김치에다 크림치즈를 올려서 먹어보고 바로 또 한 입 먹더니 너무 맛있어서 춤까지 추는 맛잘알 외국인.
It's so good.
물론 이 조합도 당연히 김치가 있어서 가능한 거지만 단순하고 강력한 꿀맛 조합을 들켜버렸네요. 박카스 원샷까지 완벽.